야, 오늘은 또 무슨 일이더냐?
여기?
Yes.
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십니까, 저희는 세끗입니다. 요!
오늘도 돌아온 끝장 먹방입니다.
끝장 못발 뭡니까?
안대를 벗는 순간부터 7분을 잰다. 뭔 말인지 알지?
뭔 말인지 알지? 바로 들어가야지.
안대를 벗어보세요.
두둥. 어우, 눈부셔. <laughs> 장비가 이거예요?
야, 이거는 좀 심하다. 심지어 닦았네. 이게 물기가 자글자글하네. 자, 이제 먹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
일단 이거를 포크처럼 사용해야 될 것 같아. 떠지긴 하네.
자, 이게 너무 당황스러운데 뭐 그냥 알아서 먹어볼게요.
와, 오!
오,
머리를 잘 쓰시네. 오!
너무 맛있어.
떡볶이 국물 찍어가지고
오, 배운 사람. 2분. 아, 너무 잘 먹어. 오, 잘 먹어.
이게 안 된다니까, 이게 진짜? 어? 어?
오, 조심하세요.
응?
와.
진짜 이거다.
어머.
어? 그냥 집어지는데?
어머, 개꿀인데? 리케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리케!
이건 뭐 젓가락보다 좋은데?
이게 그런 맛이 나네. 줄자를 학교에서 쓴단 말이야. 이게 인치 잴 때. 그러고 나서 점심시간에 밖에 나가가지고 분식 먹는 그런 느낌.
아니, 저번부터 도대체, 아니, 뭔 소리 나는 거야, 도대체.
떡볶이, 참치마요 튀김, 이 조합을 너무 좋아해.
그냥 저거 숟가락인데요, 리케?
괜찮은데?
그 포크 숟가락 같아요.
오, 와. 어때? 저번보다 훨씬 이게 쉬워요? 어떤 게 좀 쉬운 것 같아요?
난 이게 훨씬 쉬운 것 같아. 장비만 잘 활용하면 먹을 수 있는데 걔는 일단 너무 크니까 활용할 수 있는 폭이 너무 적었어.
오, 괜찮아요. 지렛대.
이게 최고인 것 같아. 아닌가? 자꾸 들어가네. <laughs>
야, 여러분 꿀팁 알려드립니다. 7cm만 사용하세요, 여러분.
아,
7cm. <laughs> 고정이 딱 돼. 7cm야, 7cm.
이게 너무 크다.
오,
안 되겠다. 포기. 난 이 베이컨? 베이컨이 너무 먹고 싶어.
오, 베이컨도 있어요?
로제 떡볶이에는 베이컨이 들어가.
어?
뭐 하는 거야? 아, 난이도 어렵다는데 메추리알 먹나요?
또 찍어서 들어 올려가지고 인형 뽑기 하는 거 아니야 이거?
야채 튀김도 한번 먹어봐야지, 그래도.
그만! 여기까지 내려놓으세요.
드디어 올렸는데.
잘
야, 이거 진짜 탑이었으면 이거 한 3분 컷으로 먹을 수 있을 텐데 너무 아쉬운데?
아, 잠깐만! 7분 전에 비해서 살이 쪘어요!
<laughs>
무슨 일이고, 무슨 일이고!
생각보다 못 먹었어 나는.
와, 이게 먹기는 삽보다 편했는데 먹는 양만 따지면 삽보다 적네. 이게 별 3개 반인 것 같아.
와, 이거는 진짜 최상. 너무 어려웠어. 나 최상인데 이거?
벌써 약한 척 하시네.
아, 진짜 너무 어려워 진짜. 왜냐면 그 전에 국밥 먹었잖아. 그 양에 비해서 너무 지금 많이 남았어. 내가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을 거야 분명. 평소에 이렇게 먹는 거 아니죠? <laughs> 너무 아쉬워 난. 그리고
오늘 먹방 어떠셨습니까?
먹은 게 없어가지고 아직 출출.
이번 거는 최상. 별 5개 진짜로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네, 여러분 안녕.
안녕.
테크 PD님께 제가 한번 클래스를 보여드릴게요.
아, 야, 보여주세요 진짜 이렇게.
PD는 괜히 되는 게 아닙니다.
<laughs> 준비 시작! 자, 벌써 끝났죠?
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.
자, 벌써.
자, 버려고.
<laughs> 그래서 가장 만만한 떡볶이만 진짜.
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껴야 되네. 아닌가?